자, 여러분의 청년들의 시간을 청년들의 목소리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. 먼저 우리 청년대표 천장양을 모시겠습니다.
저는 나라를 사랑하는 스물세 살 청년 전가희입니다. 가장 먼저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한남동 광장을 지켜주시고 또 광화문 이 자리를 지키고 계신 모든 열공 시민 여러분들 깨닫게 되었습니다. 그렇다면 나라를 혼란스럽게 하고 선동시켰던 민주당의 행보를 너무나 중요한 이 자리에서 두 가지만 언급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는 간첩법 제정 반대입니다. 그들은 간첩법 제정을 반대했습니다. 이 말은 즉슨 우리나라에 간첩이 있어도 잡지 못하고 우리나라의 또 하나 있습니까? 더 이상 이제는 좌우의 싸움이 아닙니다. 다른 국가 세력들과의 싸움입니다. 그리고 그 위에 북한, 중국, 러시아와의 싸움입니다. 그들의 눈에 절대로 질 수 없습니다. 하지만 민주당 청년들의 여러분께서 보내고 수많은 청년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. 그러나 더 나아갑시다. 정말 춥고 아무것도 잡히지 않았더라도 끝까지 이 나라를 지켜주시고
하고 있습니다. 이 작전상들이 오늘 여기에 중앙에 백 미터짜리 대형 태극기가 여러분 머리 위로 지나갑니다. 그 퍼포먼스 때문에 큰 깃발들은 전부 여러분들이 보시는 좌측으로 나가세요. 좌측으로. 좌측부터 이동을 해주시고, 음에 여기 우리 청년들이 어린 소녀 소녀도 많이 왔는데 앞에 제일 일 번 줄에 있는 우리 젊은 학생들 다 일어나봐요. 피켓을 반대로 저쪽으로 보여줘. 저쪽으로. 돌아서서 저쪽으로 한번 보여주라고.
이야, 여기에서 어떤 분이 생각했는지 이 젊은 아이들의 소원이 새 소원이 이재명 체포한다. 반드시 이 어린아이들의 소원이 이루어지는 이천이십오 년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큰 함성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이제 돌아서서 앉으시고, 그 다음에 뭐 영어, 영어가 쓰여진 건 영어, 영어가 쓰여진 건 들어봐요. 영어. 자, 들어봐. 그렇지. 일어나, 일어나. 영어가 들었네. 영어를.
할렐루야! 파도가 높아지고 거세질수록 선장이 노련해지는 것과 같이 대한민국의 위기가 닥치고 위급해질수록 전광훈 목사님은 찬양을 올려드리기 전에 우리는 이겼습니다. 세 번 외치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는 이겼습니다.
어? 어디? 왜 일본 배야? 이거 거북선인데. 거북선 여기 일본 배야.
거북선도 탈 수 있어. 거북선도 탈 수 있어. 내 이름이야.
어, 일월 사일까지 사실은 애도 기간이고요.
그대 나를 위해 웃음을 보여요. 언제나 표정을 감출 수 없어. 힘없이.